안녕하세요. 김어준입니다. 윤 대통령 어제 국정 브리핑에서 뉴라이트에 대한 질문을 받자 이렇게 답을 합니다. 독립기념관 관장 잘 알지 못하고 보훈부 장관이 제청해서 임명했다. 뉴라이트 뭔지 잘 모른다. 대통령이 자신이 임명한 사람이 누군지 모른 채 임명했다는 건데, 그럼 누가 삼 대 역사기관과 정부 주요 인사들을 뉴라이트 일색으로 선출한 것인가? 대통령은 바지고 밀정이 있다. 김어준생각이었습니다.